안녕하십니까? 랜드캇 TV입니다. 자, 오늘 972회 첫 번째 꿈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날짜는 2021년도 7월 11일 일요일이고요. 자, 꿈 내용이 이러합니다. 어떤 할머니로 인식되는 여자분, 제가 모르는 여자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분이 뽀글머리를 하고 있어요. 뽀글머리 파마를 한 머리, 이렇게 헤어 상태인데요. 헤어스타일이 흰머리가 하나도 없는데 검은 머리카락이고 파마머리, 뽀글머리를 했는데 할머니로 인식이 됩니다. 얼굴이. 예, 굉장히 늙은 사람 얼굴이에요. 네, 그런데 이분이 되게 특이한 게 굉장히 진한 화장을 해서 얼굴이 뭐 이렇게 화장을 떡칠을 했는지 흰색의 파운데이션으로 뭐 칠해 놓은 것 마냥 얼굴이 완전 하얘요. 그리고 입술은 붉은 립스틱을 발라놓은 입술이 아주 눈에 띕니다. 새빨개요, 입술이. 화장을 아주 진하게 한 거죠. 눈 화장도 좀 진한 편인데 네, 눈보다는 입이 눈에 띄었고요, 입술이. 네, 그리고 옷차림은 온통 검은색인데 망토를 둘렀고요. 그리고 남자처럼 입었어요, 옷을 좀. 그리고 남자처럼 하고 산대요. 그래서 남장여자라고 합니다. 남장여자. 그래서 남자인 것처럼 하고 살기 때문에 남자 화장실을 간다고 합니다. 이분이 먼저 저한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안녕 하고, 예, 랜드캇한테 먼저 인사를 해서 제가 이분께 물어보는 거예요. 남자 화장실을 어떻게 다니냐고. 그랬더니 그냥 문 열고 여기 칸으로 들어가면 된대요. 이렇게 안에 화장실에 칸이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거기로 들어가면 된대요. 네. 그렇게 이제 대화를 하는 장면인데요. 요거를 먼저 숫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뽀글머리 파마머리는 27번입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3번인데요. 일단 랜드캇한테 먼저 인사를 했기 때문에 네, 랜드캇이 더 강하죠. 그리고 할머니 숫자는 약해집니다. 그래서 3번이 좀 약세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랜드캇이 강해지면서 2번, 28번, 42번 랜드캇 생일 숫자랑 만나이가 강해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사를 했기 때문에 인사 숫자가 2번과 15번입니다. 네, 여기 랜드캇 숫자하고도 중복이 되죠. 2번이.
자, 그리고 머리가 검은색이에요. 흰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흰머리는 여기 새하얀 수로는 1번이고 백학수로는 5번인데요. 둘 다 합쳐서 일단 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과 5번이 없다로 해서 약세로 보고요. 네, 그 다음에 검은 머리죠. 검은색 머리. 예, 색깔로 보자면 온통 지금 검은색이기 때문에 검은색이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33번, 32번 영끝수. 네. 그리고 얼굴은 39번과 43번인데요. 이 얼굴에 화장을 떡칠을 했죠. 화장 떡칠. 네, 화장은 2번과 17번입니다. 또 2번 겹치죠. 자, 그리고 아주 하얗게 분칠을 한 거예요, 얼굴에. 네, 얼굴, 흰 얼굴, 단번대가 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붉은 립스틱을 아주 빨갛게 바른 입술이죠. 입술은 일단 그냥 입술만 보면 17번과 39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흰 얼굴을 보게 되면 단번대가 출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새하얀 수로 되어 있는 게 주로 제가 초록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만, 네, 요렇게 빨간 립스틱을 바른 화장을 진하게 한 여자를 보면 단번대가 하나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화장을 진하게 한 아줌마는 40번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분이 아줌마라기에는 좀 많이 나이가 드신 분이라서 예, 아줌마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미지수예요. 아줌마라면 40번인데 지금 그냥 할머니라서 좀 그렇죠. 네. 성별도 지금 좀 모호하게 남장 여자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줌마로 봐야 할지 예, 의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망토를 두르고 있는 거를 봤던 것 같아요. 예, 망토는 7번, 17번, 23번이라고 예전에 꿈을 복귀하다 보니까 그 자료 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요것은 아마도 빠삐용님께서 해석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예전에 망토, 그 다음에 검은색 옷차림이죠. 검은색 옷차림은 백학수로 40번, 42번이고요. 새하얀 수로는 33번과 13번이 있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장 여자로 예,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요. 남장 여자가 나오면 동형수라고 합니다.
자, 동형수가 뭐냐면요. 이렇게 12와 21, 또 13과 31, 14와 41, 또 23과 32, 24와 42, 34와 43 이런 식으로 숫자가 이렇게 앞뒤가 바뀐 숫자가 같이 손잡고 나오는 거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화 내용을 좀 보시면 남자 화장실 다닌다고 하죠. 네, 남자 화장실은 31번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다니냐 했더니 칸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칸은 45번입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랜드캇이 무엇을 하냐면요. 랜드캇이 이 할머니한테 과자를 대신 사다 드린다면서 심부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슈퍼인지 어딘지를 간 것 같아요. 가게를 간 것 같은데 어딘지 확실하진 않고요, 장소는. 네, 어쨌든 과자를 사러 갔어요. 가서 커다란 대형 투명 비닐봉지 안에다가, 네, 자루 비닐이라고도 하죠. 거기다가 과자를 두 개를 사서 넣었는데요. 뻥이요 과자가 확실히 보였고요. 그 다음에 뻥튀기로 만든 강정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진 강정. 네, 그거를 두 개를 넣었어요. 그리고 옆에 왜 동그랗게 생긴 뻥과자 있죠. 이렇게 넓적하게 옛날부터도 왜 뻥과자 이렇게 접시 모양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원 모양으로 둥글게 나오는 납작한 거. 예. 그거 이제 뻥과자가 있는데 그 둥근 뻥과자는 사려다가 안 사고 그냥 놓고 옵니다. 네. 그래서 요 장면 일단 보겠습니다. 자, 랜드캇이 뭔가를 또 하는 거죠. 그래서 랜드캇이 강세죠. 2번, 28번, 42번. 네, 그런데 할머니한테 과자를 대신 사다 준다 그러죠. 과자를 사는 게 목적이에요. 과자 6번이고요. 자, 심부름을 하는 거죠. 일종의. 심부름은 23번입니다. 또 비닐봉지 아주 컸습니다. 클수록 좀 당번의 확률이 높은데요. 네, 비닐봉지 22번이고요. 이걸 뭐 자루 비닐로 해석을 한다면 12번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자가 두 개가 안에 들어가 있었죠. 일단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으면 이게 좀 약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가 이제 열려있는 비닐이잖아요. 그래서 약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완전 밀봉이 된 게 아니라서, 밀봉된 게 아니라 열려져 있는. 네, 그래서 일단은 써놨습니다. 과자 2개, 그러니까 과자가 6번이기 때문에 6에 2복수에서 7, 그리고 2개니까 2 해가지고 여기다 써놨고요. 잘못 써갖고 이렇게 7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샀죠. 산다라는 거 구입을 하면 네, 16번과 17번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뻥튀기. 뻥튀기는 21번이고요. 또 강정이 27번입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사려다 안 산 둥근 뻥과자도 있었죠. 이거는 영끝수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상 요 과자가 나왔을 때 영끝수였는데요. 이게 약세일 것 같아요. 사려다가 안 사고 놓고 왔으니까 영끝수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에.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것을 사가지고 비닐봉지 안에 담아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와 보니까 어떤 가게 안에 이 할머니가 들어가 앉아있는 모습을 봅니다. 네, 옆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할머니한테 이제 사가지고 온 과자 봉지를 드리려고 하니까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고맙지만 그냥 거기 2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땅바닥에 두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 꿈이 그냥 딱 끊어져 버려가지고요. 네, 더 꿈이 진행됐으면 바닥에 두었는지 어쨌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안타깝게도 여기서 딱 꿈이 끊어졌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돌아왔죠. 돌아왔다라는 걸 보면 이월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할머니가 들어가 있는 것이 어떤 가게이죠. 예, 가게는 5번, 33번, 39번이라고 백학수에 나와 있고요. 또 할머니가 앉아있는 옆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의자 같은 뭐 어딘지 모르겠어요. 의자인지 하여튼 옆모습이 보였는데 하여튼 요것을 새하얀수 책자를 봤더니 두 가지 상충된 내용이 있어서 여기다가 특이해서 적어봤습니다.
네, 앉아있는 옆모습을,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옆모습을 보게 될 경우 5번 세로 라인이 전멸한다라는 글이 있고 바로 그 뒷장에 또 같은 내용으로 5번 세로 필출이다라고 되어 있는 내용이 있어서 이게 상충이 되어 있어서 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5번 세로가 안 나오거나 나오거나 어쨌든 5번 세로를 강조하는 내용이구나 라고 네, 강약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과자 봉지를 제가 만약에 이분께 드렸다 하면 제가 랜드캇 숫자가 약해지겠지요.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거기 두라는 게 안 받으려고, 네, 직접 받는 장면이 안 나오기 위해서 이런 대사를 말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랜드캇 숫자가 강해지겠죠. 네, 그러면 2번, 28번, 42번 중에 아무래도 당번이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번 회차 예상을 하고요. 자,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972회 첫 번째 꿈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회차 제 생일이나 만나이 중에 2번, 28번, 42번 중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왠지 저는 단번대가 저번 회차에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형수가 어떤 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밑줄을 제가 좀 그어놨습니다. 왜냐면 지금 내용에 중복이 되는 숫자가 혹시라도 동형수로 나올까 해서 이렇게 써놓은 것 중에서 밑줄을 쳐놓았고요. 네, 같이 나온 숫자들이 지금 좀 보이죠? 예, 이것 중에 있을 것 같고요. 네, 동형수와 그리고 영끝수 안 나올 것 같고요. 네, 약세인 거 할머니 숫자, 또 흰머리 약세. 그리고 요 자루 비닐 안에 있는 과자 두 개는 왠지 7번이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또 살짝 들기도 합니다. 약간 위험하지만 그 생각이. 네, 그리고 그건 적진 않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월수, 예, 이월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5번 세로가 네, 거기서 전멸이거나 필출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라는 거. 네, 5번 세로 강조. 그렇게 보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꿈 내용이 약간 좀 흐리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많이 삭제가 되고, 그리고 끝까지 제가 조금 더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그냥 꿈이 딱 끊어졌어요. 네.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꿈 어떠셨는지요? 자, 한 주를 시작하는 처음 첫 꿈이니까 여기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 모두 행복하시고요. 끝까지 랜드카TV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